즉사 치트가 너무 최강이라 이 세계 녀석들이 전혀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만 제목 길이가 <laughs> 이 작품 리뷰해달라고 요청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셨어요. 너무 많으시길래 아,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좀 많은 편이구나 하고 저도 봤습니다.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반갈죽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반으로 갈라져서 죽어. 이 대사를 친 장본인이 이 즉사 치트의 주인공이더라고. 처음에는 제목처럼 즉사 치트로 상대 죽이는 걸 반복하는 단순한 작품이겠거니 하고 봤는데, 아니 비교적 단순한 편인 건 맞아요. 근데 주인공의 정체가 처음부터 밝혀져 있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서서히 드러납니다. 그게 궁금해서 계속 보게 되는 것도 있었고, 즉사능력 쓰기 전에 공격받으면 어떻게 되지? 이런 궁금증 때문에 계속 보게 되는 것도 있고, 스토리 극초반에는 솔직히 좀 별로였는데 초중반쯤 가니까 오 재밌어! 몰입이 확 되더라고. 근데 의외로 애니화가 안 됐네요. 100만 부가 넘게 팔렸던데 애니화가 안 됐어. 만화책도 소설 내용이 2권 정도밖에 진행이 안 됐고, 그럼 소설의 내용을 제가 풀어서 소개해드릴 수밖에 없겠구나. 그렇게 이 영상이 제작되었습니다. 즉사 치트 스토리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수학여행을 가고 있다 학생들이 있어요. 수학여행을 밤에 가는 학교도 있나요? 있겠지? 앞에 뭔가가 나타납니다. 썩? 그대로 납치당하는데 이 세계물이 항상 그렇듯 방금 전의 차원문은 이 세계로 통하는 문이었습니다. 사실 소설에서는 터널을 지나고 나니까 풍경이 바뀌어 있었다 라고 명시되어 있었지만 저는 좀 다르게 차원문 연출을 사용해봤습니다. 갑자기 바뀐 장소로 인해 학생들은 패닉 상태에 빠져요. 여기 어디야? 어떻게 된겨? 밤이었는데 갑자기 낮 됐는데 이게 뭔 일이여. 그때 어떤 여성이 버스 안으로 들어옵니다.
皆様はじめまして。
이 여성이 말하기를 자신은 대연자의 손녀 시온이라고 하며 이곳은 이 세계이고 당신들이 이 세계로 전이시킨 게 바로 나고 소환한 이유는 현자 후보가 필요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현자는 이 세계에서 가장 강한 집단들 중 하나예요. 다른 세계로부터 침범하는 침략자들을 격퇴하는 일을 주로 하고 있는 게 현자. 이 세계를 수호하기 위해서는 없어서는 안 될 매우 중요한 역할군이 현자인 거죠. 침략자들이랑 싸우다 보면 현자도 죽는 경우가 생겨서 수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럼 인원을 보충해야겠죠? 그래서 새로운 사람들을 소환시키는 거였어요. 여기까지만 들으면 아, 나쁜 애들은 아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담임 선생님이
どこだと思っとるんだ。警察を呼ぶぞ。
라고 말하는 찰나에 목이 날아갑니다. 감히 본자가 말을 하고 있는데 방해하지 말라는 뜻이었죠.
あら、それはどうも。
시온이 드래곤볼 드립을 치는데 그 순간 분위기가 싸해져요. 옆에 운전기사도 태워 죽입니다. 아무도 반응 안 해줘서 기분 나쁘다 이거지. 뭐 이런 사이코패스가 다 있나 했더니 현자라는 작자들은 하나같이 모두 사이코패스 집단이었어요. 일반인들을 벌레 이하 취급을 하는데 얘네들 마인드가 약하면 그냥 짜져 있어. 나대지 말고. 우리가 이 세계를 지켜주고 있잖아. 그럼 이 정도 대가는 누려야 하는 거 아닐까? 우리가 이 세계를 안 지켜줬으면 희생 정도가 아니라 멸망했어. 단순한 변덕으로 너희가 죽더라도 그 정도 희생은 감수해야지. 어디서 말이야. 이런 마인드. 쓸만한 자들은 종자로 들이고 덜 쓸만한 자들은 부하로 부리고 쓸모없는 자들은 노예로 부리고 그러다 반항하면 죽이는 것도 결코 서슴지 않는 그런 인간 말종 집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학생 무리 중 한 명이 왜 하필 우리냐? 왜 우리 소환한 거냐? 라고 묻자 시온은 여기 있는 반 학생들 중에서 현자가 배출될 가능성이 높다는 통계가 나왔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반의 모든 학생들을 통틀어 클랜이라고 명칭. 이 클랜 중 1개월 내에 단 한 명이라도 현자가 탄생하지 않는다면 전원 마력을 쥐어짜내는 가축으로 만들겠다고 합니다. 좁은 마력 탱크에 갇혀 평생을 비참한 삶을 살게 되는 거죠. 반대로 1개월 내에 단 한 명이라도 현자가 탄생한다면 클랜 전체가 현자의 종자가 돼서 이 세계에서 권세를 보장받게 됩니다. 한 달 안에 한 명만 현자가 되면 되는 거야. 시온은 배틀송 시스템 기프트라는 걸 학생들한테 강제로 install 시킵니다.
Initiating System 1.
이렇게 학생들 눈에 이상한 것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System 1 loaded.
마치 게임처럼 자기 체력 같은 게 시야에 표시됩니다. 시온이 install 시킨 이 배틀송 시스템 기프트라는 게 뭔가 했더니 클래스, 즉 직업을 부여받는 거였어요. 레벨업을 하면 그 직업에 관련된 스킬을 다양하게 얻게 되는 게임 같은 구조인 거죠. 근데 이게 돌려라 돌려 랜덤 박스입니다. 어떤 능력을 얻게 될지는 현자도 몰라요. 그저 확실한 건 자신이 좋아하는 것과 관련된 능력을 얻는다는 겁니다. 만약 요리를 좋아한다? 그럼 요리에 관련된 능력을 얻게 돼요. 요리라서 전투에 하등 쓸모없는 능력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능력을 어떻게 발전시키느냐에 따라 잠재력이 무궁무진합니다. 예를 들면 식재료 발견 능력. 인간을 식재료로 생각하게 되면 그 인간이 어디 있든 위치를 알 수 있게 되고, 식재료 지식 능력을 사용하면 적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식재료 해체 능력을 사용하면 적을 식칼로 두 동강 낼 수 있고, 동시 조리 능력을 사용하면 분신을 만들어낼 수 있다던가, 볶고 튀기는 능력을 사용하면 고열을 다룰 수도 있고, 뭐 그런 거죠. 미연시 게임을 좋아한다? 그럼 투명 능력을 얻거나 투시 능력을 얻거나 막 그래요. 최악의 경우엔 꽝도 있습니다. 꽝은 기프트를 아예 못 받아요. 돌려라 돌려 랜덤 박스. 처음 능력을 부여받으면 레벨 1부터 시작합니다.
それでは皆様ごきげんよう。
그렇게 시온은 능력 부여를 해준 뒤에 퀘스트를 하나 덜렁 주고 사라져요. 퀘스트의 내용은 죽지 않고 북쪽 마을까지 도착하라는 거였고, 학생들을 방해하는 적은 레벨 1000의 드래곤. 절망적이었죠. 다들 쪼렘인데 레벨 1000을 어떻게 이겨. 서로 어떤 능력을 얻었는지 솔직하게 말하기로 합니다. 그럼 대충 자기가 쓸만한 능력인지 아닌지 어느 정도 판단이 될 거 아니야. 바로 학생들 사이에서 내분이 발생해요. 누가 봐도 좋은 능력을 가진 무리끼리 팀을 맺고 쓸모없는 애들이나 꽝이 걸려서 능력을 못 받았다고 판단되는 애들은 배척되었죠. 아니 누가 현자가 될지 모르는 판국에 벌써부터 정치를. 알고 보니까 분열이 나기를 적극적으로 조장했던 이 세 놈이 이미 이 세계에 한번 왔었던 애들이었어요. 예전에 어떤 마술사단한테 소환을 당했대. 그때 당시의 목표는 마왕을 잡으라는 거였고, 오랜 기간 동안 겨우겨우 마왕을 잡고 다시 원래 세계로 복귀했는데 이번에 현자한테 또 소환당한 거죠. 대신에 예전에 올려놨던 레벨이랑 능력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세이브가 유지된 채 시작을 한 거였어요. 2회차인 거지, 2회차. 이번에 처음 온 1회차 애들은 너무 허약하니까 쓸모가 없다고 판단해서 버리는 거였어요. 마왕을 무찌를 정도면 엄청 강하겠네 라고 생각했는데 얘네가 무찔렀다는 마왕은 레벨 1000 정도만 돼도 처치 가능한 변두리 시골 마왕입니다. 이 아사라는 학생의 기프트는 뷰티 코디네이터, 상대의 매력을 강제로 조종하는 능력을 가졌어요. 상대편 애들의 매력을 증폭시킵니다. 그럼 증폭된 매력에 드래곤이 이끌리게 되겠죠? 쉽게 말해 어그로가 상대편 애들한테 향하게 된 거예요. 이때 오른쪽 팀이 안전하게 도망가는 작전. 못 나오게 출구도 봉쇄시킵니다. 학생들이 한 명씩 드래곤한테 찔려 죽어요. 주인공 타카토 요기리는 아까 전까지 처 자고 있다가 이제 일어났는데 드래곤을 보더니 사는 걸 포기합니다. 죽음을 받아들여요.
こういうことが増えた。
라고 말하는 찰나에 여주인공 토모치카 단노우라가 요기리한테 안겨요. 그랬더니 이 미친놈이 안긴 게 얼마나 황홀했으면 갑자기 태세전환해.
え？わけがない。ああ、いや、その、だからこんに思われるだろう。
라고 말하니까 드래곤이 날개짓을 멈추고 그대로 지면으로 곤두박질합니다.
これは。
요기리는 자신의 능력을 일일이 설명하기가 귀찮아서 지가 알아서 죽던데? 라면서 얼버무려요. 아까 배신하고 튀었던 애들이 공중을 날아 빠른 속도로 버스로 되돌아오고 있었어요. 이들의 반응은 놀랍도록 싸가지가 없었죠.
だからお子様や言うんや。
そいつを狩る手伝いか。
요기리와 토모치카를 힘으로 굴복시키기 위해 파이어볼로 위협합니다. 파이어볼 랭크가 겨우 1임에도 버스를 뚫고 10m 정도를 날려버리는 파괴력이라고 합니다.
ほら。
考えてもみ、バースに行くんやで。
게다가 얘들은 토모치카에 대한 성희롱 발언도 서슴지 않았어요.
まあ、お前だ。
<laughs> やっぱ少し。
え？殺すぞ。
消えた。
殺す。あからさまな。
이 말을 들은 다이고는 그대로 굳습니다. 즉사당한 애들의 몸에 외상은 안 보여요. 마치 영혼만 빠져나간 것처럼 그저 죽어있을 뿐이었죠. 다이고를 협박하기 위한 카드로 쓰기 위해서는 자신의 능력을 밝힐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즉사 능력에 대해 대충 설명해줘요.
僕の能力は。
그랬더니 다이고의 반응이,
って言い切れるんですか。拙者はお手上げでござる。恐ろしいスキルの持ち主よ。身の程知らずがいたもんですな。無理無理無理無理。
다이고는 상대의 능력치를 볼 수 있는 감정 스킬을 가지고 있는데 아까 버스에서 시온을 감정해봤었대요. 현재 시온의 레벨은 1억이 넘고 심지어 초단위로 레벨이 자동 성장하고 있었다고. 가만히만 있어도 무한히 강해지는 데다 다른 세계의 존재를 강제 소환할 수도 있고 능력을 부여해줄 수도 있고 그게 극히 일부 능력에 불과한, 그에 비해서 주인공 요기리의 레벨과 능력치는 아예 없는 수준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시점은 현자 시온의 시점으로 옵니다.
どうかなさいましたか？
まともじゃない。見せられている。見落としてる何かがあるんだ。
ああ、残りは一つしかありません。
시온은 결론을 하나로 좁힙니다. 시온한테 부여받은 능력들 중 즉사의 능력을 얻은 자가 있을 거라는 결론. 하지만 즉사 능력은 이 세계에서 그렇게 희귀한 능력은 아니라고 해요. 상대와 레벨이 극심하게 차이가 나면 통하지 않게 되고 마력도 너무 많이 들어서 굉장히 비효율적이라 대중적인 마법은 아니라고.
いえいえ、おっしゃってましたよね。分をわきまえぬさしてください。
다시 주인공 시점으로 돌아와서 다이고는 필요 물품들과 돈 되는 물건들을 요기리한테 싹 다 갈취당하고 버림받습니다. 오손도손 둘이서 퀘스트 목적지인 마을까지 가요. 마을에 도착하자마자 시비부터 걸리는데,
<laughs> 大漁大漁。なんかわからねえがたった二人で分かってんだろうな。
あんたのバンドを好きな。
ご託はそれだけ？やらなきゃいけませんよ。
そっか。なら近いうち。
여기서 그 유명한 반갈죽이 나옵니다. 반으로 갈려 죽어. 정확히는 반만 죽으라는 대사였는데 코믹스에서 한글로 번역이 되는 과정에서 좀 다르게 의역이 된 케이스예요. 아무튼 반만 죽으라고 하니까 진짜 하반신만 죽어요. 근데 하반신이 죽은 고통의 충격으로 쇼크사합니다. 여기서 요기리는 자신의 능력을 실험해요. 사자수인한테 오른쪽 발목 죽어라고 하니까 아예 죽어버려요. 능력 조절에 실패한 거죠. 요기리는 세부적으로 일부만 죽이는 게 아직 익숙치 않아서 자주 실패합니다. 강아지 수인은 눈, 코, 귀만 죽입니다. 이건 성공했어요. 제가 너무 가볍게 말해서 그렇지 굉장히 무섭고 소름돋는 비인륜적인 실험입니다 이거. 이제 도적이랑 고양이 수인만 남았는데
お前らは
라고 말했는데 안 죽어요. 능력 불발인가? 그 틈을 타서 냅다 도망갑니다. 한참을 도망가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서 뒤늦게 죽어요. 왜 그런 거 아니? 요기리는 마치 데스노트처럼 죽는 시간을 조절할 수 있대요. 참고로 이것도 방금 실험한 거예요. 아, 이 정도 시간 조절도 가능하구나 라는 걸 주인공도 이제 한 거죠. 요기리 일행은 마을에서 수소문 캐다가 반아이들이 왕도로 향했다는 정보를 듣게 됩니다. 비록 이놈들은 주인공을 드래곤에게 미끼로 쓴 못된 놈들이지만 이 세계에서 우리끼리 고립되기 싫다면서 일단 반아이들과 합류하고 보자 라는 마인드로 기차를 타고 왕도로 향합니다.
근데 남주인공 혼자 다 처리하는데 옆에 여주인공은 병풍인가요?
여주인공은 딴죽 거는 역할이에요. 은혼으로 따지면 심파치 포지션이죠.
그럼 갑자기 왼쪽에 쟤는 뭐죠?
얘는 여주인공 토모치카의 선조인데 유령입니다. 자세히는 모르셔도 돼요. 별로 중요하지 않아. 그냥 이 세계에 대해 박식한 사람이 한 명쯤 필요하니까 설명충 역할로 붙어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저도 예의상 넣어주긴 할 건데 얘네둘이 하는 일까지 일일이 언급하면서 진행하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다 생략할게요. 괜히 시비 걸다 역풍 세게 맞은 도적단들. 그중 강아지 수인은 아직 살아있죠. 눈, 코, 입만 죽은 상태입니다. 마을 경비병이 수인을 영주의 성까지 데려가요. 이곳에는 최강의 언데드, 불사의 여왕이라는 이명을 가진 레인이라는 현자가 있습니다. 전신이 타서 한 줌의 잿더미가 되어도 한순간에 수복하는 상식 밖의 재생력을 가지고 있어요. 재생이 미친듯이 빨라서 상처를 입는 장면이 포착이 안 될 정도라고. 특이점은 타인도 수복시켜줄 수 있다는 것. 수인의 죽은 안구를 뽑고 순식간에 새로운 안구로 수복시켜줍니다. 그런데 기관을 완치시켜도 시력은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흡혈을 통해 수인을 혈족으로 만들어줍니다. 언데드 혈족으로 만든다는 건 새로운 종으로 태어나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럼에도 시력은 돌아오지 않았어요.
なんだと。
강아지 귀도 사망했다고 했었죠. 그래서인지 텔레파시조차 안 들립니다. 아니, 텔레파시는 정신 감응인데 그게 안 들리는 건 뭔데?
どうやって。
레인은 수인을 이렇게 만든 요기리에 대해서 흥미를 보이기 시작해요. 어딘가에서 현자와 침략자가 서로 현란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저 로봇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아무튼 전투의 여파로 근처 산이 터져나가고 주인공이 탄 기차가 지나가다가 피해를 입습니다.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 거죠. 운행 불가능하게 돼서 어쩔 수 없이 기차에서 내립니다.
なんだお前。
なぜ集めた？
何をダラダラ喋ってやがる。神経逆なでするな。面と向かって言え。か言えっつったんだろが。
は？
아! 현자 죽었어요. 이 작품 원펀맨 마냥 빠꾸가 없는데요? 이 광경을 지켜보던 침략자는
春。
ちょっと
戦う意志はない。
이곳 약육강식의 세계에서 자신과 박빙의 승부를 보이던 현자가 순삭당했으니 다른 방법이 있나? 꿀어야지. 요기리는 100만 크레딧과 여러 유용한 아이템을 로봇한테서 갈취합니다. 이 소식은 금방 다른 현자들에게 전해집니다.
殺して逃げたとすると話は堂々巡りだぞ。だからこそ可能性だってあるのではないか。
何かメリットがあるのでしょうか。
레인에 비해 시온은 굉장히 여유로웠습니다. 마치 현자 산타로가 죽은 게 전혀 이상할 게 없다는 반응이었죠.
聞けば聞くほど最低ですけど。
산타로가 현자 중에서 최약체인 것처럼 묘사돼요.
おい。
うるせえ。
얘는 언데드 중에서도 고위 언데드라서 일반 언데드와는 급이 다르다고 해요. 생긴 건 듣보잡인데
花村のやたらと突っかかるな。そして反撃に行くぞ。
불사기단은 수십 마리, 이미 죽어서 즉사 능력이 통하지 않는 언데드 부대입니다.
脅迫状の駆けつけた世に対して。
マジで
そういうことだ。
なんだかわかんねえがぶちのめす。
1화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화를 보시려면 가운데 화면을 클릭 또는 터치해주세요.